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 자, 오늘은 또 여러분들 위탁차를 한번 또 준비해봤는데요. 아, 저희가 다시 현승원 티비 되게 굉장히 애청자로서 예, 저 정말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현승원 티비 많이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오늘 준비한 이, 어, 또 위탁 차량은요. 하, 제가 잠깐 타봤거든요. 아우디 에이쓰리입니다. 하, 이게 좋더라고. 이제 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는데요. 어, 차 진짜 깨끗해요. 이거는 그냥 봐도 되게 깨끗해 보이죠. 요거 이천십오 년식에 십오 년 유월식에 어, 이오 티디아이 다이나믹이요. 연비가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연비 위주로 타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죠? 매도비 아, 없죠. 성능보증 아, 없고요. 이전비 저렴하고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외관 보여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는 얘네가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단 라인 있고요. 패스트백처럼 해서 어, 해치백 라인 있거든요. 아, 이거 예쁘네. 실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S라인 뭐 이렇게 써있는데 이거 뭐 잘 S라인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이게 뭐가 소소하게 많이 했어요. 뭐 스포츠 뭐 엠블럼 이런 데도 뭘 되게 많이 해놨거든요.
어머, 이거 도어라이트.
안에 실내가. 어, 그냥 뭔가 어, 차를 <laughs> 되게 애지중지하면서 탄 느낌이 확 납니다.
이요. 어머.
아, 요 뒤에도 다 ambient를 따로, 따로 해놓은 거구나, 이렇게. 진짜 확실히 허술한 티가 나요.
아.
그죠? 딱 보면은 <laughs> 내가 직접 디아이와이 한 느낌이 납니다.
어.
이런 것도.
음.
그래도, 그래도 미적 감각이 아예 없는 분은 아니야. 이거 하만카돈 아니거든요.
네.
하만카돈 아닌데 이것도. <laughs> 아, 외관은 진짜 깨끗합니다.
대단하네.
뭐 파손되거나 이런 거 없고, 여기 뭐 콰트로 이오 티디아이 진짜 깨끗하죠.
진짜 깨끗하다.
이거는 진짜 새 차 같아.
새 차 같아요.
안에도 뒤에도 진짜 짐도 거의 안 실으셔가지고 깨끗합니다. 짠. 여기 뭐 아우디 이런 볼트 같은 거, 아, 제가 아까 봤는데 여기 타이어 여기도 다 이거, 이거 해놨더라고 이거.
와, 해놨네.
아, 그러네. 이거 뭐 링 같은 거 이렇게 껴놨네요. 타이어 당연 상태 좋습니다. 이공오 오오 십육 인치인데요. 이제 십육 인치 여러분들 연비 죽입니다. 진짜 죽이지 않습니다. 한번 제가 앉아볼게요. 아, 근데 에이쓰리가 좀 작긴 작아. 아, 거의 뭐라고 좀 설명해 드리냐면, 일단 아늑하다는 표현은 좋은 표현. <laughs> 아늑합니다. 아, 진짜 따뜻하고 안에가 뭔가 좀 좋아. 그런 건 좋은데 다른 표현을 하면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디젤, 디젤 넣으시면 되고요. 캡도 잘 돼 있고, 똑딱이, 똑딱, 똑딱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이런 데도 다 어, 하나하나. 근데 이게 과하지가 않아서 좋다. 이게 막 뭔가 이렇게 좀 과하지 않아서 되게 좋고, 이거 S라인도 이거 아니네. 그냥 그치, A, 에이쓰리 뭐 S라인 이게 어딨어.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어우, 이야, ambient, 이야.
어, ambient 쫙 밤에 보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그죠?
이야.
자, 테스트 해볼게요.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하나씩 보도록 합시다. 왜냐면 또 안 되면은 이게 또 나중에 큰 돈 들어갈 수 있으니까. 썬루프. 아, 이게 좀 시-, 신기하더라고요. 이거 스마트 미러 이거 보이시나요? 네, 스마트 보이죠?
오.
이게 블랙박스 기능이 되거든요.
우와.
이게 블랙박스 기능이 돼요. 이거 앞에 보이거든요.
우와.
이게 각도에 따라, 이게 운전자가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도 보이고 이렇게도 보여.
음.
자, 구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뭐 버튼 시동 방금 했던 것처럼 잘 되고, 뭐 S-tronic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전자파킹, 이거 제가 기능은 다 한번 해봤어요.
와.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 연결.
음.
그 열선은 이렇게 삼 단계로 이렇게 되고 있고요.
오.
공조기 한번 틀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맞추는 거고, 온도는 또 말고 에어컨으로. 이거 좀 딱 이런 게 빨리빨리 타고 좋죠.
음. 네.
그리고 사이드.
음.
그 다음에 이거는 내비 넣고 또 이거
음.
넣고 나와라. 근데 이분도 이거 된 거 보니까 따로 이제 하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핸드폰, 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따로 이렇게 해놓고, 이런 것도 라이트, 이거 그냥 여성분도 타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남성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우와. 깜짝. 네.
자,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메인 키하고 스페어 키 두 개 다.
음.
전 이쪽에 에스디 카드 넣는 거하고, 이건 아우디 그냥 기본 매뉴얼 퀵 가이드. 아, 여기 있네요.
음.
가이드. 아, 여기 있네요. 뭐 이렇게 뭐 방향 지시등, 전동 윈도우, 뭐 도어 손잡이 잠금, 다기능 steering onboard, 계기판 클러스터 이렇게 해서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음. 와. 음.
쭉 보시면은 기능 잘 모르시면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이거 후방 카메라가 여기 나오는데요. 예, 이렇게.
음.
근데 이게 너무 좀 무섭지 않아요?
그쵸, 빨간.
점선이? 사이드 전동 접이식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사이드 전동 접이식. 자, 그리고 다시 다시 잘 됩니다. 윈도우. 그 다음에 끄고 잠고 끄고, 어, 잘 됩니다.
오. 와, 근데 관리 진
이건 수동입니다. 에이스는 이건 수동이고요. 이렇게 올리고 딱 내리는 거 할 수 있고, 여기 이제 라이트는 오토 기능으로 이렇게 안개등하고 넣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딱 돼 있고요. 자, 그럼 엔진 한번 볼까요? 엔진하고 타이어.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엔진은 이제 이 호 진짜 작네요. 연비 진짜 잘 나올 때 이거 한 진짜 이십 나오겠는데요?
그러니까요.
타이어도 괜찮아. 타이어도 지금 보면 많이 남았죠?
오.
한 팔십 퍼센트 남은 것 같아요.
이야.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우디의 예, 보시는 것처럼 예, 이오 티디아이 차량이 되겠습니다. 위탁 차량이고요. 가격은 괜찮죠? 예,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위탁 차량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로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저희는 고품격 차량 BMW 삼 시리즈를 만나보러 여기 왔습니다. 여기 한 번만 쭉 보여주시죠. 엄청 좋은 차가 많은데 지금 사실 여기 보통 전시장 여기가 하는 데가 보통 한 일억 뭐 오천 막 이런 차량들, 고가 차량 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맞아요. 비싼 차만.
근데 오늘 차량 여러분들 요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거 가격이 먼저 말씀드리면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이천십사 년식 십이만 킬로 이디 에디션인데 팔백구십만 원이니까요. 일 인 차주분이고 요거 엠에스피 핸들하고 앞뒤 범퍼 M 스포츠로 바꿔놔서 이거 딱 보시면 예사롭지 않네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자, 어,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왜 이거 또, 아, 좀 아쉽게도 유사고입니다, 여러분들. 유사고 참고하시고요. 아, 근데 저는 이게 너무 프론트 범퍼랑 너무 예쁜 거야. 오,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어, 세미 튜닝을 해놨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휠도 이쁘고, 이야.
어, 야. 야, 이거 피디님이 딱 그냥 타고 다니기 딱 좋겠네, 그죠? 딱 내가 여기 앉아가지고 딱 시동 걸고 막 아침에 그냥 막, 막 부릉부릉 간다 생각하면은 그냥 퍼포먼스 이렇게 피디님 차다, 이거. 그죠?
어, 진짜.
연비 좋잖아, 디젤. 아, 삼이공 디젤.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트렁크 공간에서도 저는 아쉽진 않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어, 이거 또 너트 있네. 볼트. 이거 또 잊어버리면 나중에 비싸요. 이거 휠 너트 이거 따지고 이게 있어야 돼.
음. 그쵸, 이게 있어야 풀 수 있는.
이거 일 인 신조 아니면 이거 대부분 어, 바꾸거나 또 센터 들어가야 돼. 아니면 BMW 공팔공 그거 전화하거나 이렇게 되는. M범버, 야, 기가 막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딱, 오, 실내 봐. 야, 이거는 미쳤다, 실내. 야, 너무 깨끗하다, 이거. 기가 막히네.
아니, 너무 좋은데?
너무 깨끗한데요? 음, 이거 너무 좋은데? 이게 여기 들어올 차가 아닌데요, 이거는? 안에 실내 타보시죠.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야, 이거 핸들, 야, 핸들 이거.
짜세.
야,
따봉에 따봉에 쌍따봉
이렇게 좋아할 만한 게 다 들어가 있네.
이야.
야, 이 묵직한 보소.
이야.
야, 이거. 야, 이거 한 손에 잡히는 이거 기어봉 미션. 야, 엉뜨만 있으면 되지. 또 이게 옵션 많으면은 좀 격 떨어져 보여.
맞아요, 맞아요.
얘는 딱 달리기 퍼포먼스에.
그쵸, 그쵸, 그쵸.
후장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뭐 센서랑 잘 되어 있네요.
여기를 이렇게 해놨어요. 고질병.
아, 아, 여기도 다 싹 다 이렇게 해놨구나. 어, 이런 것도 되게 깔끔하고, 공조장치 여기도 버튼까지 없잖아. 이거 카메라는 이쪽에 나와요.
어.
네, 이쪽에 나오고, 여기 아마 세팅하면서 이렇게 바꾼 것 같아요. 오토 라이트 기능하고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야, 생각보다 엔진 진동도 많이 없는데요?
그쵸.
오, 생각보다 진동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선루프도 잘 열리고, 뭐 디아이에스도 있고, 뭐 스포츠 컴포트 이런 거. 야, 이런 건 뭐 스포츠 컴포트 의미 없다. 예, 사실.
그쵸.
예, 이거는 어느 모드에서 해도 그냥 다 스포츠해. 예, 어떤 모드에서든.
그쵸, 그쵸.
진짜 핸들이 진짜 명품이다, 이거.
그쵸.
팔백구십, 뭐 그냥 좀 별론데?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M핸들하고 M범퍼랑 딱 해놓으니까 완전 차가 달라지네.
음.
여러 가지 기능들, 라디오, 뭐 멀티미디어, 전화, 내비게이션 이런 것도 있고, 차량 성보 설정.
그래서 이게 또 아무래도 그 뭔가, 어, 연비는 이렇게 나고 그 차가 그, 어, 이거 생각 십사 점 팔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평균 연료 고장 코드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고장 코드가 있는지 쭉 체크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 좋아요. 이 체크 컨트롤에 딱 들어와 있으면 고장 코드 들어온 겁니다. 아, 들어있네.
소액만.
워셔액 정도 부족하다.
아.
딱 들어와 있네요. 자, 안쪽에는 컵홀더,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에는 대시보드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야, 엔진이 제일 궁금한데요.
그쵸, 그쵸.
엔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 딴 데 가면 안 돼요. 엔진은 이렇게 쫙, 어, 어, 아, 이제 파워풀한 트윈 터보 엔진이 딱 들어가 있어서 약간 그냥 남자 하면은 그냥 파워풀한 엔진 성능 확 느끼면서 거기에 퍼포먼스까지 갖춘 오늘의 정말 괴물 같은 녀석 삼 시리즈, 예, 만나봤습니다. 가격 너무 괜찮죠? 팔백구십만 원대. 여러분들, 야, 이 가격에는 삼 시리즈 거의 최하 가격 정도거든요. 아, 단 여러분들 이 차는 유사고이고요. 튜닝하고 돼 있긴 하고 일 인 신조에 그리고 엠엔들이 돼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부분이 감안해서 팔백구십인 거지 보통 가격이면 천이백, 천백 정도 하는 게 맞겠죠. 자, 마지막으로 삼 시리즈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